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밀알복지재단이 기록적인 폭우로 생존의 위협을 받는 케냐 홍수 피해 이재민들을 위한 긴급 구호를 펼치고 있습니다. 재단은 케냐는 지난 삼월부터 이어진 폭우로 삼백 명에 가까운 사망자와 이십팔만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다며 이재민들을 향한 관심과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월드비전 합창단이 지진과 내전으로 고통받고 있는 튀르키예와 시리아 아이들을 위한 평화 합창제를 개최합니다. 오는 사일부터 사흘 동안 열리는 합창제에서는 월드비전 합창단과 서울시 소년소녀 합창단, 대만 타이베이 화신 합창단 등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국계 여성 목회자인 오지현 목사가 미국 장로교 정서기로 선출됐습니다. 미국 장로교는 이백이십육 차 총회에서 투표를 통해 오 목사를 정서기로 최종 낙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오 목사는 미국 장로교 최고위직에 오른 최초의 한인이자 최초의 유색인종 여성이 됐습니다. 퀴어문화축제 조직위원회가 육 일 대전에서 퀴어 행사를 강행한다고 선언한 가운데 지자체와 시민단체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대전시는 시민 갈등을 유발하는 행사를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들도 동성애와 퀴어는 청소년들에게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며 같은 날 건강한 가족 시민대회 개최를 선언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